제물포 구락부에서 각국 문화교류의 장 이천십사 인천국제문화교류 페스티벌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대한민국 마을기업 박람회가 인천 문학경기장에서 개최됐습니다. 인천 중구보건소가 출산을 앞둔 임신부를 대상으로 출산 준비교실을 운영합니다. 근대 문화교류의 현장인 제물포 구락부에서 이천십사 인천국제문화교류 페스티벌이 유월 십삼일 개막해 육 개월간 열립니다. 지난 십삼 일 열린 개막식은 일본, 인도, 중국, 터키, 멕시코, 이란 등 여섯 개국의 외교사절 대사가 참석한 가운데 자유공원 야외 무대에서 열렸으며 축하 공연과 이벤트 및 체험 행사 등이 진행됐습니다. 인천국제문화교류 페스티벌의 본 행사는 유월 일본을 시작으로 팔월 인도, 구월 중국, 시월 터키, 십일월 멕시코, 십이월 이란 순으로 여섯 개국의 문화를 소개합니다. 이번 유월은 일본의 달로 서로 다른 문화가 마찰 없이 병존하고 있는 일본 특유 문화의 유물과 예술작품 등을 전시해 일본 전통 문화에 대한 이해를 돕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각국의 다양한 문화체험 및 전시 공간을 통해 지구촌의 다양한 역사와 문화, 예술 등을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한국문화원연합회 인천시지회 관계자는 이번 행사를 통해 어린 학생과 청소년 그리고 인천 시민이 신비한 페르시아를 비롯해 아랍, 동양 등의 문화를 직접 보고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지역 공동체가 운영하는 이른바 마을기업 박람회가 지난 십삼 일부터 삼 일 동안 인천 문학경기장에서 개최됐습니다. 마을기업이 생산하는 제품을 홍보하고 마을기업의 자립 기반을 확충하기 위해 열린 이번 박람회에서는 먹거리 장터와 마술 공연을 비롯해 착한 가격 업소 부스 등 다양한 문화행사도 함께 열렸습니다. 올해 개최된 대한민국 마을기업 박람회는 전국의 마을기업 중 열일곱 개 시도 우수마을기업 백육십여 개의 업체가 참여해 관람객들을 대상으로 제품 홍보에 나섰습니다.
글쎄 아직까지는 뭐 마을 기업이 거대한 기업이 아니고 소규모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직은 큰 어, 지역사회에 기여한다는 것은 뭐 아직은 좀 뭐 어렵지만 앞으로 어, 조금씩 넓혀가면은 우리가 이 지역에 또 어, 공동체 활, 활동을 같이 할 수 있는 이런 여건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주민들이 직접 특화된 자원을 활용해 주도적으로 수익 사업을 벌여 소득을 나누고 공동체를 활성화하는 마을기업. 정부는 지속가능한 일자리 창출과 지역사회 소득 확대, 마을 공동체 복원과 자율적 복지 확대의 사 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마을기업 활성화에 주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인천 중구보건소는 유월 한 달 동안 매주 목요일마다 임신부를 위한 출산 준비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출산에 대한 두려움을 해결하고 건강한 출산과 양육에 도움을 주기 위해 마련된 임신 출산 교실은 임신과 출산, 모유수유, 산후 우울증에 대한 다양한 건강 정보를 제공합니다.
저희 보건소에서는 출산준비교실 이외에 모유수유 교실도 있고요. 임, 임산부 요가 교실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임산부들이 저희 보건소에 등록을 하게 되면 건강검진비를 지원하고 있고 엽산제나 철분제 등을 지원하고 출산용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임신 출산 교실은 특히 현장 경험이 풍부한 전문 강사들이 진행하고 있어 출산과 육아를 준비하는 임신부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산부 등록하러 왔다가 직원분께서 안내를 해주셔서 여기서 이제 많은 실천이나 이런 학습을 통해서 제 아이를 예쁘게 <laughs> 건강하게 키우고 싶어서 와봤는데 또 이 프로그램 말고도 다른 것들이 있다고 해서 좀 관심을 가지고 참여해 볼 계획입니다.
임신과 출산, 육아에 대한 지식과 양육 기술을 배움으로써 임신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을 해소하는 임신 출산 교실이 임신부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내실 있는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이천십사 플랫폼 초이스의 아홉 번째 공연 불세출 콘서트 우연의 음악이 유월 이십일, 이십일일 이틀간 열립니다. 미국 작가 폴 오스터의 소설 우연의 음악을 모티브로 한 불세출 콘서트 우연의 음악을 통해 앨범 수록곡과 즉흥의 시나위를 들려줍니다. 아이심포니에타는 오는 십팔 일 오후 두 시 중구문화회관에서 아이심플러스 하우스 콘서트 유월의 향기 공연을 진행합니다. 주부들의 무료한 일상에 촉촉한 봄비 같은 공연으로 가족의 소중함과 그 의미를 생각해보는 뜻깊은 공연이 될 예정입니다. 유월 십팔 일 오전 열 시부터 인천 삼산월드체육관에서 이천십사 인천 일자리 한마당이 개최됩니다. 기업의 인력난 해소와 시민의 취업 기회 확대를 위해 마련된 일자리 한마당에서는 일흔 개 기업의 인사 담당자가 현장에서 면접을 진행합니다. 전국 최대 규모의 청소년 차 예절 축제가 오는 이십일 일 가천대학교에서 개최됩니다. 청소년들에게 우리의 차 문화를 알리고 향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차 예절 경연대회에서 경연대회를 비롯해 축하 공연과 체험마당 등 다양한 행사가 함께 진행됩니다.
기획재정부에서는 이천십오 년도 예산안 마련에 앞서 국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자 이천십사 나라살림 아이디어 공모전을 실시합니다. 이 공모전은 예산을 절약하고 정책 효과를 높일 수 있는 아이디어라는 주제로 유월 이십오일까지 응모하실 수 있습니다. 인천국제교류재단과 미추홀 도서관이 함께하는 아시아의 반하다 프로그램이 지난 유월 십일일부터 오는 칠월 십육일까지 진행됩니다. 동남 및 남아시아 국가의 종교 또는 사회의 영향으로 형성된 국민성과 문화에 대해 소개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천십사 인천 아시아경기대회가 평화의 숨결, 아시아의 미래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오는 구월 십구일부터 십육일간 인천광역시 전역에서 개최됩니다. 수영, 양궁, 육상 등 총 서른여섯 종목의 경기가 펼쳐집니다.